의료진 여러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며칠 전 한 일간지에서 사 차 대유행, 서울의 밤이라는 제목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서울 중구였는데요. 골목 한쪽에는 호프집, 야외 테이블에 둘러앉아 술을 마시는 분들이 있었고, 맞은편에는 방호복을 입은 의료진들이 선별검사소에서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깊은 강이라도 흐르는 것처럼 이 편과 저 편이 아주 멀어 보였습니다. 마음이 아렸습니다. 사 차 대유행에 맞서 선제검사를 확대하면서 의료진의 고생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 관악구 선별검사소 파견 공무원이 탈진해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폭염이 쏟아지는 야외에서 종일 방호복을 입은 채로 사투를 벌이는 의료진과 공무원, 군인들을 보면 감사하다는 말도 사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공동체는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을 먹고 나아갑니다. 대한민국이 경험한 적 없는 이번 사태를 이만큼 모범적으로 건너가는 데는 저 무명의 의료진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묵묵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진이 빠지고 살이 쑥쑥 빠져나가는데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를 향한 끝없는 책임과 헌신의 마음이 아니라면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디 조금만 더 힘내고 조금만 더 서로를 위해주면 좋겠습니다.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키는 것으로 의료진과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의료진에게 폭언을 하거나 행패를 부리는 일도 당연히 없어야 하겠지요. 사람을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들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고생하는 의료진에게 진정한 감사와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몸짓 하나가 의료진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손과 손, 눈빛과 눈빛으로 이어진 마음의 연대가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K방역을 완성할 것입니다. 저도 더 많은 의료인력 확보와 업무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방역 일선에 계신 의료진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와 존경을 전합니다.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일본 외교당국자 망언, 일본 정부의 공식 사과를 요구합니다. 이번 사태를 일으킨 당사자에 대해 엄정하게 문책하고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사과와 재발 방지책을 내놓길 바랍니다. 주한 일본 대사관 서열 이 위인 소마 히로히사 총괄공사가 차마 글로 옮기기도 민망한 성적 표현을 해가며 문재인 대통령님을 비하했습니다. 눈과 귀를 의심케 할 정도로 충격적이고 몰상식한 일입니다. 개인 관계도 아닌 외교 관계에서 상대국 정상을 이런 식으로 모욕하는 사례는 없습니다. 아이보시 고이치 주한 일본 대사가 이 발언에 대해 부적절하며 매우 유감이라고 했지만 그 정도로 덮어질 사안이 아닙니다.
더구나 우리 정부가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한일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마당에 나온 발언입니다. 일본은 한일 정상회담 논의가 오가는 중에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방위백서를 채택해 시비를 걸렸습니다. 군함도를 비롯한 조선인 강제노역 시설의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한 후속 조치를 이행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아 유네스코로부터 강한 유감이라는 경고도 받았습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에 대한 의지를 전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외교 문제를 국내 정치에 활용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일본 정부와 정치인들의 반복되는 망언이 한일 관계를 망치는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신뢰가 없이 어떻게 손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일본 정부에 엄중하게 요구합니다. 이번 사태를 일으킨 당사자에 대해 엄정하게 문책하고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사과와 재발 방지책을 내놓길 바랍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동지 여러분께 고합니다. 비열한 꼼수 정치는 우리의 꿈을 이길 수 없습니다. 민주당 경선이 조기 과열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왜곡과 거짓이 난무합니다. 비아냥과 험담이 교차하는 선거판은 벌써부터 혼탁하기만 합니다. 지금 동지 여러분의 심정이 어떨지 충분히 이해하고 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민주당 경선은 본선 승리를 위한 경쟁이어야 합니다. 내부의 경쟁이 분열이 되어선 안 됩니다. 권투하는데 발로 차고 코피를 내서 이긴다 한들 그것이 정말 이긴 것일까요? 이재명의 꿈을 함께 꾸는 동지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한 번도 다른 후보자들을 적으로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민주당이며 동지적 관계에서 내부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입장을 내고 사실을 전달하고 반박과 비판을 해야 합니다. 조작, 왜곡, 음해, 모욕, 비방은 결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된다 한들 본선을 치르기도 전에 피투성이 만신창이가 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동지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다면 동지가 아닙니다. 동지 여러분, 품격을 갖춥시다. 점잖게 경쟁하고 비열한 꼼수 정치하지 맙시다. 우리의 고귀한 꿈은 한낱 네거티브 마타도어의 얼룩질 만큼 저급하지 않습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 고 노회찬 대표님을 기억합니다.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입니다. 대한국민은 기미 삼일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세계에 선포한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여 이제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하고 그 정신을 제헌 헌법에 담았습니다. 우리 헌법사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 이전까지 독재자들은 정권 유지를 목적으로 수차례 헌법을 바꿨고 삼십사 년 전 만든 현행 헌법은 시대 변화를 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헌절인 오늘 몇 사람이 떠오릅니다. 며칠 후면 삼 주기를 맞는 고 노회찬 대표님입니다. 경제와 복지, 노동과 평화, 환경에 이르기까지 전 분야에서 팔십칠 년 체제를 넘어 칠 공화국으로 가자는 미래지향적인 제안을 하셨습니다. 당은 달랐지만 공감하는 대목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국민기본권 확대, 지방분권, 토지공개념 강화 등 헌법 개정 필요성에 크게 공감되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 최재형 감사원장도 떠오릅니다. 노회찬 대표님과 달리 헌법 정신을 정면으로 훼손한 분들입니다. 우리 헌법은 삼권 분립을 원칙으로 합니다. 감사원과 검찰은 법률로 정치적 중립을 엄격히 규제하고 있습니다. 수사와 감사에 정치적 목적이 개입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분들이 헌법 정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헌법사에 오점을 남긴 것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헌법은 우리 국민이 지켜온 역사입니다. 제헌 헌법을 만든 것도 독재자가 빼앗아간 헌법을 되찾아온 것도 우리 국민입니다. 이제 국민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헌법 앞에 부끄럽지 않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